오늘도 수요 예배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벌써 3월달이지요. 2023년도 3월입니다. 3월의 첫 번째 수요일인데 오늘도 하나님 말씀 우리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림받아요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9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마지막 시대 그리고 마지막 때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의 시대는 분명 마지막 시대입니다. 마지막 시대. 우리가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항상 의지하면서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예수님을 바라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또한 바라보면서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주님을 바라보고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면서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믿음의 사람. 왜냐하면 예수님도 마지막 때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마지막 때에 대한 경고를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이렇게 알려주셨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돼 아직 끝은 아니니라. 마태복음 24장 7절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 여러분, 왜 성경은 우리에게 마지막 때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을까요? 왜냐하면 마지막 때라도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우리의 믿음을 굳게 지키기 위해서, 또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지키며 이 세상에서 인내하는 신앙, 인내하고 기다리는 신앙을 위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마지막 때가 어떻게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미리미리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마지막 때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준비하라는 거죠. 준비하는 것. 믿음을 준비하고 그리고 견고한 신앙을 갖도록 준비하라고 우리에게 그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준비하지 아니하면 연약한 성도는 넘어질 수 있습니다. 준비하지 아니하면 믿음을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준비하라고 우리에게 미리 마지막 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마지막 때는 어떤 시대인가? 마지막 때는 고통하는 시대다. 고통하는 시대. 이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도덕적 타락과 함께 영적인 타락이 함께 오는 그러한 시대. 그래서 이 고통하는 시대는 육체의 고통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함께 고통하는 시대가 마지막 시대의 모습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영혼육이 함께 고통하는 마지막 시대의 특징, 성경은 몇 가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첫째는 무엇이냐면 마지막 시대는 사랑하지 말 것을 사랑하는 시대가 마지막 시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디모데후서 3장 2절, 3절, 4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여러분, 마지막 시대는요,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한대요. 자기를 사랑. 자기만을 사랑함으로 자기중심적인 삶을 살고 자기만을 사랑함으로 이기주의적인 삶을 사는 것이 여러분 마지막 시대의 모습이다. 우리는 이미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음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겠죠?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들이 자기를 따르려고 할 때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무엇을 부인하라고요? 자기를 부인하라. 자기를 부인하라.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성경은 마지막 시대에 자기 부인은커녕 오히려 자기를 더 내세우고 자기를 더 내세우고 자기 중심적인 삶을 계속해서 고집하는 시대가 마지막 시대의 특징이다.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가 가장 큰 우상을 재물, 돈이라고 생각하지요? 돈 우상 이전에 가장 큰 우상이요, 자기 우상이에요. 자기 우상. 자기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자기 우상이라고 하는 사실. 나 자신이 우상이 되면 결코 우리 주님을 온전히 따라갈 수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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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신을 부인해야 주님을 온전히 따를 수 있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부인해야 우리에게 감당하라고 하신 사명, 그 십자가도 감당할 수 있는데, 자기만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할 수 없는 시대가 마지막 시대다. 마지막 시대. 또 사람들은 돈을 사랑한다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모든 악의 뿌리가 무엇입니까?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고 우리가 분명히 알고 배웠는데, 결코 사람들은 돈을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돈 욕심으로 가득한 시대가 마지막 시대의 특징이다. 더 심각한 것은요, 마지막 시대의 모습은 쾌락을 사랑하는데, 쾌락을 좋아하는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다는 거예요. 무엇을요? 쾌락을 더 사랑한다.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는 자신의 육신 기쁨, 우리 자신의 육신의 기쁨을 위해서 짜릿한 것을 더 쫓아가는 시대가 마지막 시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마지막 시대는 마치 코케인, 또 마약류와 같은 이러한 것들이 더욱 보편화되는 것이 마지막 시대의 모습일 것입니다. 동성 결혼이 점점 더 확장되어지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쾌락을 더 사랑하는 우리 인간의 욕심 때문에, 인간의 욕심 때문에. 그리고 술과 유흥생활은 점점 더 사회 전반적으로 확대되어질 거예요. 여러분, 이미 우리는 그런 시대 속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는 이미 마지막 시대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러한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어요. 또 마지막 때의 두 번째 특징이 무엇이냐면 불순종하고 거역하는 시대가 마지막 시대의 모습이다. 사람들은 자기 부모를 거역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부모가 자식에게 옳은 길을 가르쳐줌에도 불구하고 자식이 부모를 거역하는 시대. 여러분, 자기에게 옳은 길을 가르치는 부모를 거역한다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악한 길을 걸어가겠다. 여러분, 그렇게 고집하는 시대가 지금의 시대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또 부모를 거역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에게 생명을 주신 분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마지막 시대는 패역한 시대다. 또 마지막 시대는 감사하지 않고 거룩하지 않는 시대가 마지막 시대의 모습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특별히 감사하지 않는 것. 여러분, 우리가 작은 일에 감사하는 것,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죠. 범사에 감사하라. 그런데 세상의 마지막 시대는 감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다른 사람에게 우리가 사랑을 베풀지 않고 용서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은 마음속에 있는 원통함을 풀지 않아요. 또 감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시대를 말하고 있냐면 은혜를 모르는 시대, 은혜를 모르는 시대. 마지막 시대는 사람들이 은혜를 모르고 그리고 은혜를 저버리는 시대. 또 마지막 시대는 거룩하지 않는 시대, 도덕적 타락이 보편화된 그러한 시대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거역하는 시대의 특징은 또 무정하고 원통함을 풀지 않고 모함하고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운 시대입니다.
제 기억으로부터 언제부터인지는 모르지만 뉴스를 들을 때요, 언제부터, 그러니까 어떤 시점을 딱 이렇게 포인트에서 알 수는 없지만 그전보다 더 잔인한 시대가 지금의 시대인 것 같아요. 옛날보다 더 잔인하고 더 많은 사람들을 희생시키는 그런 사건들이 현대에는 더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마지막 시대는 매우 거칠고 악해진 시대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사람들이 사나워요, 사람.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고 악에 물들어 있는 시대가 지금의 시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심각하게 봐야 할 세 번째 마지막 시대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믿음의 사람들조차도 형식적인 신앙생활에 그친다는 거예요. 형식적인. 오늘 디모데후서 3장 5절, 3장 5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돌아서라. 여러분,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의 내면의 믿음이 외적으로 드러나는 것을 경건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이 있다고 하면 이것이 외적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으로 드러날 때 여러분 그것을 경건하다, 경건한 신앙생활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행동으로 실천되어지는 것이 경건한 모습이에요. 여러분, 그러나 마지막 때에는 이렇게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시대가 마지막 시대입니다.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시대는요, 알맹이가 없는 껍데기 신앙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껍데기 신앙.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지만 그 속에는 참된 믿음의 알맹이가 없는 사람, 그게 뭐예요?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사람. 교회는 왔다 갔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이 바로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경건의 능력, 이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그런 폭발력이 있는 그러한 영향력이 있는 신앙생활인데 그 믿음의 폭발력을 잃어버린 시대가 마지막 시대의 성도들의 모습이다.
여러분, 경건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진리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말씀을 실천할 때 이루어지는 것이 여러분 경건의 능력인데, 그런데 마지막 시대는 듣는 것 따로 행동하는 것 따로, 배우는 것 따로 사는 것 따로의 삶을 살기 때문에 믿음의 형식은 있고 신앙의 형식은 있지만 무엇을 잃어버렸어요? 알맹이. 능력을 잃어버렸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마지막 시대의 모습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러한 사람들로부터 돌아서라, 돌아서라. 3장 5절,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네가 돌아서라. 여러분, 돌아서라고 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의 순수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그러한 사람들로부터 떠나라 라고 하는 명령이에요. 떠나라고 하는 명령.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떠나라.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사람들로부터 돌아서고 떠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그러한 사람들로부터 떠나라. 껍데기 신앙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떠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또 이러한 사람들로부터 돌아서라 라고 하는 말씀은 혹시라도 마지막 시대의 특징을 우리가 만약에 행하고 있다고 하면 이러한 세상적인 특징에서 돌아서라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하면 나 자신을 보호할 수 있어야 돼요. 무엇을 보호합니까? 우리의 믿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위해서 주시는 이 하나님의 그 믿음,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우리 스스로 보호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더 악해지고 더 거칠어진 세상 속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믿음, 이 믿음을 지켜야 이 믿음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는 이러한 사람들로부터 돌아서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우리는요 반대 영성으로 살아야 돼요. 반대 영성. 세상이 사랑하지 말아야 할 것을 사랑할 때 우리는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반대 영성으로 살아갑니다. 거역하고 불순종할 때 우리는 더욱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순종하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돼요.
신앙의 형식만 붙잡고 있는 시대에서 오직 진리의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하며 경건의 능력을 회복하는 그런 영성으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마지막 시대의 가장 큰 특징이 오늘 본문 마지막에 등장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진리를 어지럽히는 일들이 마지막 시대에 있다. 오늘 본문 디모데후서 3장 6절부터 마지막 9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부터 9절입니다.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시대의 큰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고 알맹이 없는 껍데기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요, 어리석은 여자들을 유인하여 넘어지게 한다는 것이죠. 넘어지게 한다. 이러한 사람들은 마치 모세를 대적했던 애굽의 마술사 얀네와 얌브레 같은 사람들이다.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모세가 하나님의 기적을 일으켰을 때 애굽의 마술사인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가 일으킨 하나님의 기적을 자신들도 할 수 있다, 자신들도 비슷하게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사람들을 속인 자들이 바로 이 두 사람이에요. 얀네가 얌브레가 하나님의 기적을 대적하고 사람들을 유혹했던 것처럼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많이 등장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의 기적의 능력까지도 대적해서 미혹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나온다. 여러분, 그래서요, 사도 베드로는 이것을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베드로후서 2장 1절과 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줄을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여러분, 거짓된 가르침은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지 않고 오히려 거짓된 가르침은 우리를 탐심에 사로잡히고 세상의 욕심에 사로잡히고 세상에 취하도록 하는 것이 여러분 거짓 가르침이에요. 거짓 가르침. 거짓된 가르침은 심지어 우리를 멸망으로 이끌어가기 때문에 이것은 마지막 때 사탄의 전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거짓된 가르침은 하나님의 구원을 가로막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 여러분, 그래서 혼탁한 세상 속에서 거짓이 진리의 말씀을 대적하는 시대 속에서는요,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무엇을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진리로 그 말씀을 날마다 주야로 묵상해야 돼요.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 정말 정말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복이 있는 사람. 그래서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의 발에 등불을 삼고 진리의 말씀으로 세상을 분별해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은 원하시기 때문에 거짓된 가르침을 부인하고 참된 진리의 말씀 안에 거하기 위해서 날마다 생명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야 된다. 여러분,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 항상 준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마다 준비해. 마지막 때를 준비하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결코 흔들리지 아니할 수 있도록 큰 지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 견고한 믿음. 세상의 흔들림 속에서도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타코마연합 장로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날마다 우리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은 믿음의 주요 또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바라볼 뿐만 아니라 하나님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마지막 때에 어떤 현상들이 벌어지고 마지막 때가 어떠할 것인지를 하나님 미리 알아서 인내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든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승리하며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지켜나가는 우리 모든 주의 종들, 우리 모든 타코마연합 장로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다음 수요일에도 계속해서 말씀 가운데 나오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샬롬.